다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십이월 삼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오늘의 찬양입니다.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삼백육십구 장 일 절, 이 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삼 절 부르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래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에스겔서 십일 장입니다. 하나님 말씀 에스겔서 십일 장. 오늘 정말 중요한 여러분 기도 제목 삼아야 될 중요한 말씀 본문입니다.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우리가 당장이라도 기도해야 될 기도 제목입니다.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예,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우리 믿음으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 우리 남편, 우리 자녀, 우리 형제, 내가 기도하고 우리 친구들, 우리 대상자들, 하나님 돌 같은 마음, 그 딱딱한 그 마음, 하나님 그 돌 같은 마음, 제거해 주세요. 돌 같은 마음 제거. 오늘 보니까 돌 같은 마음 제거했대요. 하나님, 저 딱딱한 마음, 돌 같은 마음, 굳어있는 저 마음을 하나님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세요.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주세요. 복음 들을 수 있는 마음 주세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부드럽게 되어지기 원합니다. 저 돌처럼 딱딱한 마음 좀 제거하시고, 여러분 오늘 기도하면서 말씀 들으세요. 여러분 돌 같은 마음이 제거되어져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세요. 오늘 본문은 참 중요한 본문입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본문입니다. 자, 첫 번째 일 번입니다. 주일 강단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십 계명, 이 계명, 두 번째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시편 사십오 편 십일 절. 어, 너무 중요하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십니다. 그 주인에게 우리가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어떤 하나님의 어떤 형상, 어떤 모양, 이거 만들지 말으래요. 우상처럼 만들지 말으래요. 그 앞에 절하지 말으래요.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구 절, 금이나 은이나 돌로 가지고 사람의 기술과 고안을 가지고 어떤 것도 만들지 말으래요. 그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상입니다. 하나님처럼 만들어 놓고 예수님을 막 상으로 만들어 놓고 마리아 상을 만들어 놓고 다 우상입니다. 하나님 그거 하지 말으래요. 우리 하나님 그거 아닙니다. 우리는 뭐합니까? 그 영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만, 우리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것입니다. 영이신 하나님께만 우리가 예배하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오 편 십일 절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시편 사십오 편은 왕의 결혼식이라고. 결혼식. 여러분 결혼식 할 때 신랑은 신부에게, 신부는 신랑에게 집중합니다. 신부가요, 다른 남자에게 눈 돌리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예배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겁니다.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내가 산만하면 안 돼요. 어, 여러분들이 자꾸 집중력이 떨어지면 안 돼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께만 우리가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자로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삶을 살아가야 돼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이 목사님, 목사님 잘 모르시는데 요즘, 요즘 세대가 다 그래요. 다 그래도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함께하는 교회 우리 대학 청년들 그러면 안 돼요. 우리 주일학생들 그러면 안 돼요. 다 그래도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님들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친구 따라가고 유행 따라가고 그러면 안 돼요. 하이 목사님, 요즘 문화가 다 그래요. 다 그래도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어? 하이 목사님 참 요즘 어? 요즘 그 흐름 어? 그걸 모르신다고, 요즘 트렌드를 모른다고. 여러분 다 그래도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우리 함께하는 성도님들 세상과 타협하지 마세요. 유행 따라가지 마세요. 그 문화 따라가지 마세요. 그러다가 죽는 것입니다. 어? 불신자 친구를 따라가고 놀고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거 선택하지 마세요. 여러분 예배자입니다. 예배자로서 여러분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을 딱 잡아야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은 제 평생의 언약입니다. 제가 정말 중요한 시절에 제 이십 대에, 제 이십 대 대학생 때에 저는 이걸 잡았습니다. 친구들이 술 먹어라, 담배 펴라, 세상에 수많은 유혹들이 많았습니다. 수많은 유혹이 많았지만 저는 그 유혹을 다 이겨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 우리는 그거 선택하는 겁니다. 그걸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좀 분별력이 좀 있어야 돼요. 어, 분별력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분별력을 가지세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 하나님께서 원하는 거, 그거 여러분 선택하세요. 어? 예배냐, 세상이냐, 예배냐, 어, 성공이냐. 여러분 예배 선택하세요. 선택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 선택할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길을 열어나갑니다. 문을 열어나갑니다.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목사님, 이런 경우, 이럴 때는 다 이렇게 가고 있어요. 여러분, 다 가도 여러분 그 길 가지 마세요. 여러분 그 길 가지 마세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여러분 쉬운 길, 편한 길 선택하지 마세요. 하, 이렇게 살아가는 게 편해. 이렇게 살아가는 게 쉬워. 그게 여러분 결국에는 멸망의 길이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했잖아요. 쉬운 길, 넓은 길, 내가 좋고 편한 길, 그게 좋은 것처럼 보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 여러분 그거 선택하세요. 그러면 길은 열립니다. 문은 열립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나가신다니까요. 여러분 특히 이번 주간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하세요. 그거 선택하세요. 어. 사람, 사람 관계, 여러분 그게 중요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부터 회복하세요. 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저 불신자 따라가지 말아라. 불신자처럼 행하지 말아라. 아, 다시 말씀드립니다. 아, 목사님 다 그래요 요즘. 다 그래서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여러분 선택하세요. 그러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대학 청년들 학교 가보세요. 이런 막 성공 얼마나 좋은, 듣기 좋은 소리입니까? 연애 조, 너무 좋은 소리죠. 어? 막 여러분이 유혹하는 거, 미혹하는 거 너무 많겠죠. 어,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 그거 선택하세요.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 질문해 보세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무엇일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중요한 말씀 꼭 여러분 기억하세요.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제 평생에, 저는 제 평생의 언약입니다. 지금도 하나님께 항상 저는 질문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저는 그거 선택합니다. 오늘 에스겔서 십일 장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 당장 대상자를 위한 기도 제목. 여러분, 대상자를 위한 기도 제목. 우리에게는 어떤 대상자가 있습니까? 전도 대상자가 있죠. 당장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복음 없어요. 그러니까 죽어서 지옥 간단 말이에요. 운명에 묶여 있잖아요. 그 전도 대상자들. 하지만 그들이 지금 너무 마음이 강팍해. 예수를 안 믿으려고 그래요. 마음이 닫혀 있는 거예요. 때로는 핍박해요. 복음을 말해도 막 거부한단 말이에요. 그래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아니 교회를 다녀도 그냥 종교 생활하는 사람이 있어요. 종교인들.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다녀도 말씀이 안 들어가. 그냥 마음이 닫혀 있는 겁니다. 이게 오히려 말씀보다도 자기 어떤 정치적인, 정치적인 어떤 이념, 어떤 사상이 더 강해. 어. 그냥 깨달지 못하는 거죠. 고지식하고요. 자기 고집, 교만이 너무나도 자기 이념, 사상, 이게 확 사로잡혀 있어요. 어. 여러분 진짜 기도해야 됩니다. 어? 우리가 정말 대상자를 위해서 지금 당장 오늘 기도를 해야 되겠는데요. 그래서 오늘 본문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여러분 정말 중요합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이거 자꾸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진짜로 하나님 새 영을 부어주사, 우리 남편에게 새 영을 부어주시사, 돌 같은 마음, 하나님 돌 같은 마음을 좀 제거해 주세요. 우리 남편이 너무 돌 같아요. 너무 딱딱해요. 그 마음이 너무 돌 같아요. 하나님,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세요. 여러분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 우리 아들, 우리 딸, 돌 같은 마음, 저 딱딱한 마음 좀 제거해 주세요. 하나님, 복음이 안 들어가요. 말씀을 거부하고 있어요. 예배를 거부해요. 마음이 닫혀 있어요. 너무너무 강팍해요. 너무 강팍해서 막 핍박도 하고 그래요. 저 돌 같은 마음, 딱딱한 마음 좀 제거해 주세요. 그래서 살처럼, 우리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하나님 부드러운 마음 주세요. 여러분 기도해야 되겠죠. 엄마로서, 또 여러분 딸로서, 또 여러분들이 중요한 남편으로서, 또 여러분들이 자녀로서, 어른으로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돌 같은 마음 제거하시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오늘 여러분 내용들이 어렵지가 않아요. 진짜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 성경에는 말씀하고 있죠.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에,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하나님, 우리 자녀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자녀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복음 들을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요, 여기 보니까 루디아의 마음을 열었대요. 루디아라는 사람의 마음의 문을 열었대요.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바울 목사님의 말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따라갔대요. 이거 보세요. 하나님, 주께서 그 마음을 좀 열어주세요. 우리 아들의 마음을 좀 열어주세요. 우리 딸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세요. 우리 형제의 마음의 문을 좀 열어주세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겠죠. 오늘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똑같은 성경 구절이 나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이죠. 여기 나옵니다. 하나님, 어, 그들의 굳어있는 마음, 굳은 마음, 딱딱한 마음 제거해 주세요. 너무 굳어있어요, 마음이. 강팍하단 말이에요. 굳어있다는 건 강팍한. 그리고 부드러운 마음 주세요. 근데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여러분 지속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그냥 한 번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매일 여러분들이 대상자를 두고, 여러분 형제를 두고, 여러분 가족을 두고, 여러분 기도하고 있는 그 영혼을 두고 기도할 때 하나님 돌 같은 마음, 저 딱딱한 마음, 굳어있는 마음 제거하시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부드러운 마음 주시옵소서. 그 부드러운 마음을 주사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거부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지 아니하고 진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예배할 수 있도록. 오늘 말씀 그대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의 하나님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의 진짜 중요한 기도 제목을 주는 겁니다. 왜 오늘 이 말씀이 나왔을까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왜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이 나왔을까요? 불신자가 아닙니다.
교회를 다녔던 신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이 다 닫혀버리는 거예요. 마음이 너무 강팍한 거예요. 깨달지를 못하는 거예요. 어? 깨달지를 못해요. 돌 같은 마음이에요, 지금. 너무 마음이 굳어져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 신자들이 지금 신자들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중요한 기도 제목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눈물로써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부모를 두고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시댁 가문 친정 가문을 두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여러분 기도하고 있는 대상자를 두고 여러분 정말 눈물로써 기도하세요. 기도해야 됩니다. 내 자녀가, 내 형제가 지금 예배가 안 되고 있어요. 예배가 안 되고 있어요. 말씀을 안 듣고 있어요, 지금요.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돼요. 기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고 오늘도 귀한 말씀 다 부여잡고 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붙잡고 기도하며 응답들을 우리 함께하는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과 오늘 밤에 있을 우리 수요 예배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우리가 믿음과 기도로서 십이월 달 첫 단추를 잘 끼우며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십이월 삼일 수요일입니다. 이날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믿음과 기도로서 정말 우리 달려갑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지혜와 계시영을 부어주사 늘 하나님 말씀을 또 하나님의 귀한 깊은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정말 은혜가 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깨달을 수 있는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살기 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역사하시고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흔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일이 생겨도 어떠한 문제가 생겨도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의 믿음 지키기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굳건해지기 원합니다.
힘을 더해 주시옵소서. 은혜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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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인 걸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옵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시지요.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주시는 귀한 하나님의 은혜 속에 우리가 있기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연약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십니다. 우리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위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새 은혜와 새 힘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정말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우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주 우리 귀한 강단을 통해서 시편 사십오 편 십일 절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 주신 거 너무 감사드립니다. 십계명 두 번째 계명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 계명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바르게 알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구 절을 통해서 금이나 은이나 돌을 가지고 하나님 형상을 만들거나 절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사람의 기술과 고안을 가지고 진짜 하나님의 어떤 형상, 그림, 우상 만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걸 알고 깨닫고 달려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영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정말 영적인 예배를 드리기 원합니다. 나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만 우리가 정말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집중하여 하나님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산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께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시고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자로서 우리가 예배자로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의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아버지 하나님, 요즘 세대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유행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요즘의 문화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다 그래도, 다른 사람이 다 그 행동을 해도, 다른 사람이 그 길을 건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진짜 우리는 그 길을 가지 않기 원합니다. 정말 불신자가 가는 그 길을 가지 않기 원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대부분 다 가는 그 길을 가지 않기 원합니다. 다 그래도 우리는 정말 그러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우리는 그걸 선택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묻고 질문하여서 그걸 선택함으로 도전하고 달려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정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은혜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강권을 정말 역사하시고 은혜 풀어줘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라. 하나님 주시는 귀한 언약의 말씀 붙잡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정말 대상자를 마음에 담고 진짜 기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전도 대상자들, 또 종교 생활하고 있는 종교인들 너무 마음이 닫혀 있습니다. 강팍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너무 강팍합니다. 핍박과 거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자기 이념과 사상이 잡혀 있습니다. 예배 안 드리고 있습니다. 말씀이 안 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사 우리가 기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 우리는 가지고 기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으로 하나님 그 영혼 속에 새 영을 부어주시사 하나님 돌 같은 마음 제거해 주시옵소서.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시죠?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그 대상자 하나님 아시죠? 돌 같은 마음, 딱딱한 마음 제거해 주시옵소서. 강팍한 마음, 하나님 굳어있는 저 마음 제거해 주시옵소서. 부드러운 마음, 하나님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주시사 복음 듣기 원합니다. 복음이 들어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지기 원합니다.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직 복음 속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역사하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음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를 다스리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그대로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하나님 그렇습니다. 아버지, 우리 형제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족들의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믿고 받아들이기 원합니다. 복음을 듣기 원합니다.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으로 하나님 굳어있는 마음 제거하시고 부드러운 마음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속으로 정말 이 말씀 잡고 기도할 때마다 주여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정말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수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 주시옵소서. 수요 예배를 통해서 정말 가장 합당한 말씀이 증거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사 하나님 말씀을 깨닫기 원합니다. 깨닫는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 영을 부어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요 예배를 통해서 은혜 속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